제26장 오군도독부 남옥대장군 결자해지 2, 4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제26장 오군도독부 남옥대장군 결자해지 2, 4화. 최중도가 만들어낸 거대한 귀마상은 그 형상이 연기처럼 꺼져버렸고 이거는 공중에서 유영하다가 최중도와 거리를 두고 지면으로 내려섰다. 휘리릭 휘리릭 휙휙 펄럭 펄펄럭 척. 지금 이건의 모습은 온몸에서 황금색으로 불타고 있었고 주변으로 황금색 불꽃이 튀었다. 그의 모습은 마치 과거의 사망호제 시대 사망, 복희씨, 신농씨, 수인씨 중 하나인 수인씨가 중원인에게 불을 선물했다고 하는데 이 수인의 모습이 지금 이건의 모습인가? 점차로 이건의 모습은 서서히 불꽃이 가라앉고 있었으며 마침내 이건은 검은색 무복을 입었던 본연의 모습으로 돌아왔다. 녀석, 어떻게 한 것이냐? 난 나의 진기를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없었다. 지금 나의 몸은 내가 공부에 차고도 넘쳐나는 내공으로 나의 몸은 폭발할 것 같지만 어찌된 것이 그네가 진력이 끊어져 사용할 수 없었으니 말이다. 내가 굳이 너에게 그러한 이유를 설명할 필요가 있나? 흐흐흐흐. 그렇지. 적에게 그러한 것을 설명할 필요는 없지. 그러나 너는 큰 실수를 했다. 나는 그동안 나의 기억을 대부분 잃어버렸지. 내가 새로운 몸을 얻은 후 피치 못할 후유증이니 말이다. 하지만 나를 보필하고 있었던 나의 수족 마내에게 물었지. 내가 왜 마교에서 도망할 수밖에 없었는지. 혹시 무엇을 묻고 싶은 것이냐? 아니다. 나는 묻고 싶은 것이 아니라 내가 실수를 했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다. 후후후후. 우리가 그런 사이도 아닌데 뭘 친절하게 이야기하려고 그러느냐? 혹시 자랑하고 싶은 것이냐? 그렇다. 나는 나의 천적이 언젠가는 찾아오리라 생각했지. 그래? 이를 어쩌나. 고를 이용한 너의 부장들은 이미 나에게 고가 뽑혀나와 죽었는데 그런 조무래기 녀석들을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야. 내 인생의 역작을 소개하지. 나의 심령과 연결된 철골강시들이 준비되어 있다. 그래? 이거는 별 감흥도 없는 얼굴로 성의 없는 대답을 하였고 이런 태도로 최중도는 몹시도 기분이 언짢았다. 제기랄 녀석.
어릴 때도 저렇게 거지 같은 태도로 상대를 무시했지. 어찌 이런 기억은 내 머리에 각인되어 잊히지 않는 거지. 썩을 놈. 하지만 네 놈은 반드시 후회할 것이다. 내 징기가 이어지지 않아도 심령의 통제를 받지 않는 철골강시는 전설의 천시보다도 더 강한 존재라는 사실. 최중도는 자신이 펼친 무공이 아무도 대적할 수 없는 절대 최강인 아수라마마무라고 생각하였다. 그러나 이건을 상대하며 여지없이 그가 펼친 최급공인 아수라 귀마상은 너무도 어이없게 퇴치되었다. 광활한 자식. 결국 너의 교만한 자세가 내 생명을 앗아갈 것이다. 맘대로 하려무나 난 언제나 준비되어 있다. 그래, 너의 심령과 연결되었다는 녀석들을 맞이해볼까? 후후후후. 이건은 최중도를 보며 거만한 자세로 미소를 지었고 그는 싸움 중에 전혀 어울리지 않는 자세인 뒷짐을 지고 어정쩡하게 서 있었으니. 음? 흐흐흐흐. 이것이 나의 자식들이다. 푸하! 크르르르 푸푸푸푸팍 푸팍! 땅속에서 세 명의 철골강시가 튀어나왔으니 이는 너무도 은밀하여 이건조차 알 수 없었던 것인가. 허허, 천하의 영웅불사지체인 이건이 말이다. 아무튼 두 명의 철골강시는 지면을 뚫고 나와서 이건의 양팔을 붙잡았다. 그리고 다른 철골강시는 지면에서 허리까지 뚫고 나와서 이건의 양발의 발목을 뒤에서 붙잡았다. 그렇다면 이건은 현재 사지가 붙들린 것이다. 철골강시들의 신형을 보라. 그들의 몸에서 강력한 검은 마귀가 스멀스멀 피어나와 이건의 전신을 두르고 있어서 이건에게 어떠한 영향력을 미치고 있는 듯 보였으니. 흐흐흐흐, 녀석아, 그러니까 사람은 항상 겸손해야 하는 것이다. 내가 아무리 천마 비기를 가지고 있더라도 지금의 상황에서 무엇을 어떻게 하겠느냐. 철골강시들의 암흑마귀는 절대 마귀로 사람의 심령과 사람의 내가 공부를 제한하는 절대 지기가 담겨있구나. 또한 내 자식들은 나와 심령으로 한데 묶여있어서 나 외에 통제가 되지 않는다. 녀석들을 조종할 수 있는 것은 오직 여기야. 후후후후. 저벅, 저벅, 저벅. 최중도는 자기 우수를 들어서 손가락 중에 검지로 자기 머리를 두드리며 야비한 웃음을 짓고는 이건에게 걸어왔다. 그리고 스르렁 스컹, 스스스스컹. 이건의 양팔을 붙들고 있는 두 명의 철골강시가 어깨에 메고 있었던 돌을 최중도가 빼들었고 그의 쌍수에는 두 개의 도가 들렸는데 겨울밤 보름달에 비춘 두 개의 도는 최중도의 쌍수에서 그 빛이 시퍼렇게 빛나고 있었는데 종전 나의 아수라마마무로 비롯된 나의 실패에 너는 자신감이 넘쳐났는데 지금은 어떤가? 이건은 철골강시가 붙들고 있는 양팔을 뿌리치려 하였고 보법을 전개하려 하였지만 철골강시의 악력이 대단하였기에 그는 꼼짝도 할 수 없었다. 하지만 이건은 심즉설의 경지를 넘어선 인물이 아닌가? 그저 생각만 해도 무형으로 유형의 무공을 전개할 수 있건만 지금 어떻게 된 것이 이렇게 무기력하기만 한데.
후후후후, 나는 말이야, 진심이다, 최중도. 내가 지금 승리하였다는 것에 그 기분을 충분히 만끽하기를 바란다. 하지만 이것은 알아두라고. 내가 믿고 있는 황실의 기반은 죄다 분쇄되었다. 그리고 내 녀석이 장군부에 풀어놓은 고는 모두 사라졌지. 난 그런 건 모른다. 어차피 나는 영원하고 너는 이제 모든 것이 끝이라는 것이지. 바로 이것이 중요하다. 그래, 그렇게 생각하던지. 아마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이 내 마음에 편할 것이다. 이거는 지금 완벽하게 붙들렸는데 무엇이 이렇게 여유로운지. 그는 넉살 좋은 미소를 지었다. 뭐야? 이놈, 뭐가 이렇게 태평한 것인지. 녀석 뭔가 믿고 있는 다른 것이 있는가? 에이, 그냥 빨리 끝내야겠구나. 최중도는 그간 수백 년 이어오던 이건과의 인연을 쉽게 끝내려 하지 않았다. 이건을 완벽하게 제압했으니 말이다. 하지만 이건이 상황을 초월한 천하태평의 자세로 최중도는 약간 불안했고 이러한 불안한 마음은 마음 한구석을 찝찝하게 만들었다. 결국 대천마성 최중도는 이건을 끝내려 마음을 먹은 것이다. 휙! 최중도는 두 개의 대강도를 하늘 높이 쳐들었다. 내가 가진 대강도는 마교에서 가지고 나왔지. 혼마쌍절도라고 하는데 마도십병 중 서열 2위야. 과거 동문병기로 사용했던 절도말한 녀석의 실력이 영 형편없어서 서열 2위이지. 이 쌍도를 내가 사용하면 보기와 달리 상대의 영혼까지 발라내어 잘게 썰어버리는 절대 마병이야. 이거는 최중도의 말에 다만 짙은 미소를 지었다. 시건방지고 재수없는 놈아. 삼도천을 건너며 깊이 반성하도록 해라. 아수라. 혼용멸파. 혼, 분, 쇠. 휙, 휙, 휘. 분명히 이건이 마음만 먹는다면 이건의 권역 내에 있는 자는 진기를 끌어올릴 수 없었다. 다만 철골강시의 강력한 절대 마계에 통제되었는지 최중도는 진기를 원활하게 유통했으며 그의 삼도의 이건의 두 팔은 이건의 몸뚱이에서 분리되어 하늘로 날아오르며 수천 조각으로 나뉘었고 이건의 몸뚱이도 하늘로 오르며 수많은 조각으로 각이 떠졌다. 물론 철골강시는 양쪽으로 떠나갔고 하나는 땅으로 꺼지며 사라진 자리에 이건의 두 다리도 수많은 조각으로 나뉘며 무너졌다. 후두득, 후두두, 스르륵. 이건의 몸은 수많은 조각이 되어 땅에 굴렀고 흐흐흐흐. 녀석아, 나는 내 놈이 팔다리가 잘려도 수급이 잘려도 다시 부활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나 또한 불사도의 수호 천국자였으니 말이다. 하지만 너는 지금 부활할 수 없다. 절대로 말이다. 스스스. 화르르, 화르르. 나는 내 영혼까지 섬멸하였구나. 흐흐흐흐. 이거는 수많은 조각으로 각이 떠져 있었는데 최중도는 삼매진화를 일으켜 이건의 육신을 모조리 태워버렸다. 허허, 정말 이거는 세상에서 지워졌단 말인가.
오라! 두 명의 철골강씨는 최중도 곁으로 날아왔고 한 명의 철골강씨는 땅을 뚫고 나와 최중도 뒤편에 자리했다. 그리고 그는 앙천강소했는데 우하하하, 이제 되었구나. 천년의 질긴 연을 끊어내었어. 이 최중도가 말이다. 하하하하, 하하하하. 에이, 이까지 능천부의 대장군 자리 필요 없구나. 나는 이대로 이 철골강씨와 함께 한 30년 사라졌다가 다시 새를 얻어 주원장의 아들 때에 나타나면 그만이다. 그때까지 진주와 인주에게 이 중원을 맡기면 되지. 하하하하. 그래. 이번에는 남의 포탐에 가서 여중들 위에 왕노릇 해볼까나. 저벅, 저벅, 저벅. 최중도는 이건에 붙어버린 불을 잠시 보다가 이건의 모든 것을 태워버리고 재가 된 모습을 본 후에 천천히 걸어갔으며 또한 뒤따르는 세 명의 철골강씨는 몸이 부양해서 사람의 발목 위로 유유히 떠서 최중도를 따라갔다. 어라? 최중도는 천천히 걸어가다가 자기 몸에 무슨 문제가 발생한 것을 알게 되었다. 그리고 그는 자리에 멈추어 섰다가 몸이 제대로 움직여지지 않는 것에 깊은 의문이 들었다. 도대체가 이때 세 명의 철골강씨는 최중도의 뒤에서 몸이 나뉘어 비산하는 것이 아닌가. 철골강씨들은 갑자기 오체가 분시되었다. 휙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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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툭툭툭 두두두두두 툭 두두두. 그리고 최중도의 주변으로 떨어져 내렸고 도대체 이것은 무엇이란 말인가. 나의 몸도 움직여지지 않고 더군다나 내 자식들인 철골강씨가 저렇게 분리되어 떨어져 내릴 수 있는가. 이것은... 최중도는 경악하였으며 그의 두 눈은 크게 떠져 튀어나오려는 모습이었다. 그리고 급기야 그의 두 눈에 실핏줄이 터져 그의 눈은 핏빛으로 물든 혈안이 되었는데 아니다, 아니다. 아, 우, 푸, 하! 남옥의 얼굴 즉 최중도는 괴성을 지르며 괴로워하다가 그의 핏덩이를 뱉어내었다. 그리고 다시 핏덩이를 연속해서 뱉었다. 욱, 후, 파, 푸, 우, 웩, 태. 그는 피를 뱉어낸 다음 고개를 내려 자신의 우측 어깨를 보았으며 투! 그의 우측 팔은 바닥으로 떨어져 내렸고 이번에는 눈알을 굴려 좌측 어깨를 보았으니 투! 그는 얼굴이 흉신학살의 얼굴이 되었다. 난 이제 다 잃었는데 이것이 뭐란 말인가. 스르륵 우당탕 쿵. 결국 최중도는 허리마저 잘렸고 몸과 다리는 분리되어 바닥에 쓰러져 버렸다. 이제 그는 모든 것을 잃어버린 듯 상심한 눈으로 밤하늘 별을 보았다. 그리고 그의 입에서는 계속해서 피가 흐르고 있었으니 그의 입에서 뜨거운 입김이 흘러나와 하늘로 오르다가 사라졌다.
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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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헉. 최중도의 두 눈은 여전하여 흐리멍덩하였으며 홀로 한석정 마당에 오체가 분리되어 넘어졌는데 이것이 무슨 현상이란 말인가. 최중도의 두 눈은 흐리멍덩하였고 급하게 최중도가 보는 세상은 사라졌으며 종전 이건이 철골강씨에게 붙들렸던 자리를 돌아보니 여전히 이건은 멀쩡한 모습으로 서 있는 것이 아닌가. 오체가 분시된 최중도를 보며 이건은 천천히 걸어온다. 저벅, 저벅, 저벅. 그는 바로 앞에 멈추어 선 다음 허리를 숙여 쭈그려 앉았고 피가 계속해서 흘러나오는 최중도의 얼굴을 보았다. 이봐, 중도. 너는 여전히 나를 죽였던 공간에서 누워있겠지만 나의 목소리는 들릴 것이다. 중도야, 최중도. 이제 너야말로 삼도천을 건너야겠구나. 난 너와 만난 후로 천마 최후의 심득으로 비롯된 섭심술, 바로 탈백류심원을 내게 펼쳐 내가 나를 죽이고 승리하도록 내 생각 속에 심었다. 그러니 너는 지금 내가 나를 죽였다고 생각하겠지. 하지만 나는 처음부터 있었던 자리에 있었구나. 내 녀석의 철골강씨도 너의 심령으로 연결되었는지 헛동작만 연신하다가 너를 따라가더군. 하지만 나는 너의 철골강씨에게 나의 심즉살의 심형지기를 전개하였고 영원한 아수라가 있는 지저로 돌려보냈다. 그러니 너도 세상의 모든 미련은 버리고 이제 그들과 함께 지저로 돌아가라. 쿨룩, 쿨룩, 쿨룩 주르륵. 최중도는 이건의 말은 들을 수 있는지 무슨 말을 중얼거리다가 기침을 하였으며 흐르던 핏물이 자기 얼굴에 심하게 튀었다. 그리고 여전히 초점 없는 두 눈을 힘없이 감는다. 그런 최중도의 머리에 이건은 좌수를 얹고는 무언가 쑥 뽑아내는 것이 아닌가. 크갸! 이름 모를 사나운 짐승의 소리인가. 최중도의 머리에서 붉은색 영혼이 뽑혀나왔다. 바로 아수라 혈기에 물든 최중도의 영생하는 영혼이었다. 하지만 이건의 좌수 손바닥에 사로잡혀서 몸부림치고 있었다. 여전히 짐승의 소리인가. 크갸, 크크크크크캬캬캬캬 캬캬캬캬캬. 내 고향으로 돌아가라. 여의 회혼! 진참 염수! 화르륵, 화르륵, 퍽! 좌수의 붉은색 기와 같은 모습의 영체는 이건의 동방신술로 퍽소리를 내며 사라졌으니 이 땅에서 영영 사라지게 되었다. 바로 연기와 같이 사라진 모습이었다. 또한 이건의 우수 손바닥 위에서 붉은 화염이 솟아났다. 물론 이 영롱한 빛은 점점 그 크기를 더하였으며 한 장 크기까지 커지더니 결국 그 불기둥은 여러 개의 수많은 불꽃으로 흩어졌다. 이 붉은 불꽃들은 황금빛을 내며 유유히 날아가 오체분시된 철골강시에 내려앉은 후에 철골강시의 잔해를 불타오르게 하였다. 물론 이는 남옥대장군의 육체, 즉 최중도가 빌려 쓰던 육체도 불살라버렸다.
허허, 이럴 수가. 이건이 행사한 동방신술의 불꽃은 철공강씨와 남옥의 육신인 모든 것을 태웠고 재까지도 모두 태워버렸다. 잠시 후 모든 불이 꺼지게 되었으며 철골강씨와 남옥의 육체는 하나같이 무의 세계로 돌아갔다. 이건은 천신장과도 같은 모습으로 한석정 마당에 서 있었고 간간이 그의 입에서 진한 입김이 흘러나왔다. 또한 이건의 고개는 좌에서 우로 이동했고 그는 눈으로 쓸어보았다. 그리고 그의 몸에서 황금색 금광이 번쩍였고 이 모습은 흡사 지옥 염화의 불길이 피어오르는 모습이었다. 이는 마치 지옥 염황의 형상이 아닌가. 이제 두 놈 남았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우리 민지원의 매거진은 신무협 소설과 더 많은 부동산 정보를 같이 공유하고자 합니다. 계속해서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오늘도 세상에서 최고로 멋진 하루 되세요.